안녕하세요. 미전언니 아이롱롱의 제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직 스트레이트입니다. 매직 스트레이트는 곱슬이나 펌으로 컬감 있는 머리를 직선화하는 작업으로 꼼꼼하게 프레스 작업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고객님은 매직을 주기적으로 해오셨는데 이번에는 6개월 만에 오셨대요. 연화는 신생모에는 알카리제 8.0을 바르고 열처리를 넣었고요. 그 전 매직한 머리에는 산성약제 4.5를 도포해 주었어요. 이 모습은 연화하고 알카리 빼기 한 후에 타월 드라이만 한 상태이고요. 지금은 수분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140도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섹션은 2.5cm 정도 떠서 수분 조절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하고, 모선 쪽으로 갈수록 숱이 별로 없기 때문에 두 단 정도 합쳐서 텐션을 좀 작게 주고 프레스 작업을 했어요. 그 이유는 연화가 된 손상모를 텐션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모발이 늘어나서 자글자글하게 돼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건강모는 수분을 다 날려야 하지만 손상모는 수분을 싹 다 날리게 되면 건조해져서 부시시하기 때문에 건강모보다는 수분을 조금 더 남겨줍니다. 원장님이랑 같이 작업하면서 피드백을 받았는데 제가 끝모발을 반복해서 펴니까 원장님이 그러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이 고객님은 매직 작업을 할 때 드라이기로 수분을 안 날리고 했기 때문에 140도, 160도, 180도, 220도 총 4번의 작업을 했습니다. 저희 샵은 이렇게 수분 있는 상태로 낮은 온도, 중간 온도, 최고 온도로 프레스 작업을 해서 모발의 수분을 가둬두는 리포좀 매직 기법을 이용합니다. 리포좀 매직을 하게 되면 머릿결도 윤기나고 찰랑찰랑해서 정말 이뻐요. 다른 곳에서 연화 후에 머리를 완전 건조하고 매직을 해봤는데 저는 그 방법보다는 이 리포좀 매직을 했을 때 결과물이 더 좋아 보였던 것 같아요. 이제 140도로 하는 작업은 끝났고 160도로 작업하겠습니다. 중간 온도까지는 수분 조절과 결 정리의 개념이고, 최고 온도로 작업할 때는 정말 곱슬머리 한 가닥도 없이 쫙쫙 꼼꼼하게 펴주었어요. 지금부터는 8배속으로 빨리 돌려볼게요.
이제 작업은 다 끝났고요. 중화하고 머리 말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짜잔! 매직 스트레이트 완성입니다. 찰랑찰랑 머리가 너무 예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